안녕하세요, 쓰리유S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간단히 차 안에, 트렁크 안에 작업등 그리고 캠핑등을 간단하게 차량에 설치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 클립, 더블 클립 하나면 됩니다. 이 더블 클립 하나로 캠핑등 또는 작업등을 트렁크 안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막대형 작업등입니다. 네, 막대형 작업등에 보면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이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앞에 A pillar, B pillar, C pillar, D pillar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바로 요 더블 클립을 필라와 헤드라인 사이에 그냥 끼워줍니다. 이 얇기 때문에 그냥 쏙 들어갑니다. 헤드라이닝과 필라 사이에 틈새로 끼우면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고리가 있는 캠핑등 또는 작업등을 이렇게 이 사이로 걸쳐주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그리고 불을 온! 밝은 트렁크 공간을 등을 활용함으로써 차박을 하거나 작업을 할 때도 훨씬 수월하고 간단하게 캠핑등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로 작업하면서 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짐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로가 싫으신 분들은 가로로 등을 설치하고 싶다. 가로로 등을 설치하고 싶으면 하나를 더 끼워줍니다. 하나를 더 끼워주고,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 자석이 마그네틱이 있는 캠핑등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근데 저는 더 튼튼하게 따로 자석을 하나 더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더 센 강력한 자석을 덧붙였습니다. 이 덧붙였기 때문에 이 위치에만 갖다 대면 이렇게 바로 가로로도 얼마든지 캠핑등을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더블 클립에 자석이 붙기 때문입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세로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가로로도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더블 클립의 활용 어떠셨나요? 여러분께 좋은 팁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